카이.
아싸 신난다. 아싸 재미난다. 아싸 to game of death.
게임.
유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이거 성게알인데 우리?
걱정은 하던도 말아.
야, 성게알이다. 우리 너무 좋다.
아, 이게 성게알이구나.
이거 라이트 서버 바로 내려 그냥 내렸어?
응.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멈,
위에서 연막만.
앞뒤로 다 있는데?
야, 연막 뿌려봐. 한국 한각에 연막 뿌려봐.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디 위에?
어디 위에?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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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위에, 이백 오른쪽 위에.
아, 확인했어. 확인 쪽?
어어어, 저기 쪽, 저기 저기.
내가 이거 뒤에 보는 중이.
아니, 저기 있어?
한 대, 두 대.
연막, 연막 쪽에서 폭?
폭폭폭폭폭.
아, 포, 포, 포. 나 죽어.
동굴 쪽에.
위에 있었어, 노아야.
아, 씨발.
노아야, 위에 있었다.
어.
나 폭.
상호, 그쪽 연막 하나 뿌려줘, 상호 형.
위에다가 폭.
아, 아.
그쪽 방향에다. 그럼 나 우리 못 쏘게.
이거 밀 거야. 밀어야 돼. 여기서 기다리면 죽음뿐이야.
아, 앞에 밀 거야. 앞에 밀 건데 우리 연막 뿌려줘. 가자. 상호 일로 와.
잠깐만. 이거 연막 꺼.
뒤에서 샷 들어. 내가 씨발 그냥 뒤에 잡을게 이거.
이제 뒤에다 연막, 어, 어.
아.
너 혼자 해. 됐어, 됐어. 이제 이거 연막 꺼지면 민다.
기다려.
맞아, 나 폭 반대편.
왜 나는 오하나?
와, 이 폭이 안 죽는다고? 얘 여기 밀집 뒤.
어, 보여. 나 오른쪽 연막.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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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
맞다.
수류탄, 수류탄.
이 새끼들 수류탄 없을 텐데.
걔는 없어. 걔는 없어. 여기 있는 게 있어. 삼 번 여기. 그 앞에.
얘 기절이야.
오른쪽, 오른쪽 남았다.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남은 거야?
어.
나 삥.
정확히 어디 있는지 알아?
삥 깠어. <laughs>
어.
자, 연막 쪽인가? 상호야?
어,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라스트.
연막 안에래. 천천히 하면 이겨. 아, 이거 이겼어, 그냥. 천천히. 화염병 있다. 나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통 받았다, 진짜.
안에서 씨발 진짜.
어, 고통받긴 했어.
수가 있나? 아, 뭐 나왔어, 나왔어. 등문, 등문, 등문. 다시 들어.
어디?
파쿠르에 넘어갔다. 예시장으로. 아닌가?
얘, 얘
다시 뒷문으로 들어갔나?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민트집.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게 이 수류탄 이게 맞네. 죽었어, 죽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래서
아니, 수류탄이 와, 씨발 이걸 여기 여기 구석이 떨어졌거든?
그냥 확킬 찍어, 확킬 찍어.
나 죽음.
나 어시 그거 들어.
일 타 삼 피?
여기 디보랑 막 있어.
일 타 삼 피다. 일 타 삼 피.
똑같도 떠야지.
대탄 주세요.
오른쪽이 산인 것 같아. 올라갔다, 이거.
얘네 푸시가고 있다.
여기 큰 바위 안 좋아.
이거 사 대 삼 대 일 같은데?
큰 바위 안 좋아.
괜찮아?
아, 저 오른쪽 보급을 먹을까?
사 대 삼 대 일이라고? 근데 이거 봐, 봐, 아, 그 보고 있었는데, 아까 여기, 이쪽에.
어, 사, 사 대 삼, 사 대 삼.
자리가 우리가 너무 안 좋다 이거.
나이스. 왼쪽 거 하나 기다리다.
내 쪽에 세 마리 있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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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세 마리라고?
여기, 어, 그리고 맨 오른쪽에 하나 있고, 지금 내 핑 쪽에 세 마리야.
아, 확인 확인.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내 기절.
나이스.
나 이거 저 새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죽이러 간다.
아,
살리고 있다, 지금.
아,
알아 알아.
연막 쪽에서.
뭔 말야.
어, 살짝 오른쪽으로 그냥 각만 벌려.
아,
그냥, 그냥 얘네 그냥 쌈 써봐.
그 연막에서 달리고 있어?
어, 살려, 살리고 지금 하나 오른쪽으로 뛰어가면서. 다시 연막으로.
확인했어.
연막에서 하고?
그 근처에 있다, 있어. 나이스, 둘기절.
둘기절.
뭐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나무. 핑.
그래, 붕.
씨발, 이 아래 내렸다. 얘 라스트야.
한 대, 한 대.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주 깔끔했다. 야, 이 개자식아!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임마, 어?
인원이 많어 뭐하노?
뭐 하노? 인원 많다고 밑에, 밑에 엄청 크게 벌려놨다가 얘들 하나하나씩 잘리니까 <laughs> 망했네.
그냥 다
얘들.
그냥 다 조져버렸다.
너무 일자로 벌려놨다, 걔네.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아래 두 명 붙어있다. 하나 더? 니, 니, 아래 하나 더 붙어있어.
확인.
여기.
있다. 핑.
개피. 이 새끼 담벼락 파쿠르 하려고 할 거야.
알아.
여기.
너 나와야지, 친구. 너 그냥 포기했어?
됐다.
담벼락 기절.
라스트 어디야?
니네 바로 발 밑에. 여기, 여기. 아, 좆됐다, 씨발년아. 아.
어딘데?
니네 발 밑에. 완, 완전 점자에 있어, 이 새끼. 정확히 점자에 있어.
우리도 점자야.
너네 점자 아니야. 얘가 점자야.
나도 점자라니까?
아, 아 보인다. 다 기다려봐. 아, 좀만 더.
어디? 아, 확인 확인.
바로 앞에.
그,
기다려봐.
나이스 포, 포. 나이스, 아, 어?
뭐야?
이거.
안녕히 가세요. 와, 씨발 뭐야?
하나 더.
위에서 터뜨려야 될 것 같아. 그냥.
아, 안 되네.
형 뭐해?
안 된다, 이게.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씨발.
점, 야, 너네 점자 아니야.
나 점이었어.
점자 쟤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 핑 보잖아.
어.
이거 존나 확대해서 보면 너네 점자가 아니고, 아니라 쟤가 점자야, 쟤가.
아, 얘가 조금 더 가깝네.
어.
아, 여기가, 아, 여기네.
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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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딱 여기, 딱 여기네, 여기.
<laughs> 얘가 존나 오히려 더 좋네. 여기서 이렇게 일 인칭 갖고 째면.
음.
근데 어차피 이거 둘이서 그냥 낙하했으면 이겼지.
얘네 나 모르거든?
다시 오른쪽으로. 아, 아, 씨발, 뭐야, 이거.
뭐야.
야, 나 일단 오살이야?
좆됐다.
야, 쟤, 걔가 너 보고 있어. 바퀴야, 이 새끼 핵이야. 가만히 있어. 샷대기 하지 마라.
이거 확실히.
이 새끼 피 빤다, 피 빤다, 피 빤다.
와, 씨발놈.
얘 진짜 핵이야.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핵이야, 얘.
야, 이거 뒤에서 찍으러 내려왔다. 이거 핑이 있어, 애들? 일 핑?
나 튀어 죽이지 마. 튀어 죽이지 마.
이거 싸주게 줘, 친구들아. 제발.
나이스. 얘 핵이야.
얘 죽었다, 하나?
이, 이 뒤에 애가 죽인 거야.
어, 둘 죽었다?
뒤, 뒤에 애가, 뒤에 애가.
그러니까 둘 죽었다고.
그러면 지금 잠깐만.
이발 미친놈.
저 뒤에 라스 하나.
아, 씨발. 얘 라스트.
야, 이거 삼 대 일.
핵 라스트. 나 수류탄 세 개야.
확인. 수류탄으로 천천히 하자. 엄폐 다 껴. 무조건 껴.
나 엄폐야.
이거 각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너 왼쪽으로 살짝 살짝 기어가봐. 이거 대놓고 뛰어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각을 안 나오게. 쟤 위치도 너 알잖아. 각만 안 나오게 가봐.
되겠다. 이- 아니.
각만 무조건 안 나오게. 샷각 안 나오게.
아직도 그, 그 자리 어 샷각이 아예 안 나와야 돼. 이거 샷각 나오는 순간 죽는다.
아, 내가 이게 씨발 내가 알면 폭으로 바로 잡는데 이거. 아,
와, 이 새끼 씨발. 진짜 죽으니까 안 참네 갑자기.
아, 이거 내가 아래로 지금 돌려서 이 단까지 가야 될 거거든.
어, 해.
나 내릴게.
어. 이렇게 하고 있다. 내가 나무 나무 보고 있어.
어디냐?
이거 나무 한번 내가 간다.
삼 핑. 아, 씨발 내가 올라간다.
기다려봐. 어, 찾아
내가
어. 내가 간다. 보고 있어.
그리고 태양이 차상 절대 하지 마.
어, 어, 왼쪽으로 더 들어야 돼. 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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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무, 나무, 나무 보고 있어.
나무 있어요?
그냥 나무, 나무.
잠깐만, 형까지. 아, 나 이거
이제 나, 나무 앞에 다시 나와 여기.
삼 핑.
어. 여기 앞에. 어, 붙어, 붙어, 붙어. 태어나, 붙어. 이제 과감히 붙어. 봤지, 태어나. 걔 위치 봤지. 걔 너 보고 있냐?
태현이 형 보여?
너 보고 있으면 말해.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너 보고 있어?
누워있어 지금. 이거
아니, 아.
아, 아씨.
바로 바로 누워있어.
아, 그냥 말만 해달라니까.
바로 누워있어. 바로 앞에 누워. 일어났다.
나이스.
아씨.
아니, 말만 해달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해준다고 막.
뭐, 아니, 샷 대결 하지 말라니까. 얘 그냥 해주는데 왜 말을 안 들어?
왜 말을 안 들어?
너, 아니, 농담하는 줄 알았어? 얘 핵 아닌 줄 알았어?
몇 달 이용료 내고 쓰잖아.
모르겠는데?
몰라 그거?
그거 아예 안, 안 하던데? 이제 멜론에 나온 노래를 아예 안 틀어.
이제 아, 아 그래?
어.
쟤 캠이 왜 저러냐, 쟤?
뭐야? 너 왜 그래? <laughs> 너, 너, 너 왜 그러니, 친구야? 너 뭐, 뭐, 뭐 빼꼼하고 있어? <laughs>
모니, 모니터랑 지금 친구 맺었는데.
어, 야, 야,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친구야.
어디 갈 거야? 위로 갈 거지?
당신이군요. 그녀의 마음 흔든 그 사람.
아니, 캠이 빼꼼하는데, 갑자기? 팸이, 아니, 캠이 Q, Q를 누르고 있어, 지금. <laughs> 어, 빼꼼샷 하고 있는데, 얘?
빼꼼샷? 큐이, 큐이? 그럴 수 있지.
방금 빼꼼샷 오졌다, 얘.
한 팀 들어온다.